얼마 나왔어요? 리스. 짠. 택시로 찾아가는 서비스. 핑크퐁 생일 축하합니다. 합니다. Make a wish. 잉? 언니 이거 이 자체로 팩 아니에요? <laughs> 여기 눈을 게 있다고? 네. 그럼 남는 게 있어요?
오. There you go.
날씨가 진짜 좋네. 아, 잡아다니면서 해. <laughs> 이건 한국에서 일하면 범죄라고.
유튜브 해도 될 것 같은데?
아, 맛있어. What do you want?
초록색이 뭐야?
Local 같아.
Really?
Yeah. This is our present.
I think so.
<laughs> 우리 이만큼 많이 썼다고? 근데 이거 진짜 비주얼이 초등학교 앞에서 파는 음료수 맛날 것 같아. 맛이 하찮아요, 언니.
But you're here for a long time already? Yeah, you like it? Also, everything all right?
물만 먹기 너무 좀 살짝 좀. 이번 12월에 만나기 전에.
좀 밀당 좀 해.
진짜 일단 빨리 보여줘?
아, 제발 좀 보여줘. 그냥 스페인 가서 너도 투어 하나 찍어. Just my friend 이러면서. <laughs> 너는 짐이 없어? 아, 이거 밑에 가방? 이걸 줬다고? 그 베트남 애가? 아, 나 검색해봤구나.
야, 김치보다 클 것 같은데?
그러니까.
잡아버리네.
잘 지냈냐고. 게 진짜 맞나? 약간 이런 고민이 많아서 것 같아. 도전에 대해서 무서워하는 것 자체가 스스로 안타까운 것 같아. 나는 내가 다 너무 일찍 철든 것 같아. 항상 좋은 것만 보여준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. 이제 어리광을 좀 부려야겠어.
100% 생각하고 그냥 좋은 직장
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.
40만 원? 에반데?
그때보단 별로 안 부드러운데? 이거 타기 전에 먹어야 될 게 너무 많아졌어. 포커스 한 번 더 가야겠다는 생각이. <laughs> 햄버거집 가야 되고. 두바이에서의 맛이 날까? Not bad. The pronunciation. Yeah, 감사합니다. <laughs>
맛있지?
와서 먹은 빵 중에 제일 맛있어.
Thanks for
Thank you. 오, 맛있다.
맛있어. 어떻게 되지?
이게 밤 오면 좀
아, 그리울 것 같아.
음성 <laughs> Negative party.
파티.
Hey 동석, it's yours, 화이트님. <laughs> 이런 동생이 어딨니? 와, 이제 짜그리를 시켜보자고.
진짜 작을.